샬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백사 번 BLS Believer Lifestyle의 신자 단계 첫 단계죠. 본 단계 첫 단계인 백사 번 세례 요한의 출생 예고에 대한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까지는 알고 있는 바를 확실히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면은 본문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본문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가 살짝 앞에 내용을 전문맥을 다루고 오면은 알고 있는 바를 확실하게 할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구약에 약속되어지고 복음서 예수님 공생애 사역에서 성취되어지는 그리스도 되심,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현현된 그 내용을 확실히 알아야 된다. 그것이 이제 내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알고 있는 바를 확실할 그 복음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대한 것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복음이 무엇이냐, 알고 있는 바를 확실히 할 이 복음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두 번째 본문에서 얘기하는데 성육신하신 예수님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을 확실히 알아야 된다 하는, 그렇죠. 예수님을 확실히 알, 알아야 되는 그것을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 그것을 예수님이 공생애를 통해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통해서 증거해 주고 있는 것이 복음서 전체의 내용입니다. 복음서 전체 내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네. 오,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된 그 메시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예, 예수님 전체 사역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고 있는 바로 확실히 해야 될 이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었는데 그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 예, 그 다음 본문, 세 번째 본문에서 구약을 요약한 인류 역사와 이스라엘 역사를 요약한 두 족보를 통해서 각 수신자에 맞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를 요약한 마태복음과 인류 역사를 요약한 누가복음 족보를 통해서 구약 전체의 경전이 구약 역사 모든 인류 역사 가운데서 메시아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마침내 성취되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구나라고 믿게 하는 것이 이 복음서의 전체, 예수님의 사역의 전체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것, 이거 어마어마한 내용이죠. 예수님 누구신가에 대한 내용인데 엄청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아는 사람은 오늘 본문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우리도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십오 절의 내용을 통해서 세례 요한의 정체성과 사명을 다루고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출생할 것이다. 이 얘기를 다루고 있죠. 주제는 주의 길을 예비할 자 요한이 출생할 것이다. 기타 등등 여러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교, 교, 뭐야, 지도자용에는 여러 제목들과 주제를 이렇게 쭉 나열을 해놓고 다양하게 해놨는데요. 그냥 우리는 간단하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이 제목을 서술하는 것이 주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주의 길을 준비할 자 요한이 출생할 것이다. 출생 예고니까요. 예, 출생할 그 요한이 무슨 일을 하느냐 하는 것이, 그 요한이 누구이고 뭔 일을 하냐, 그 얘기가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전문맥은 이 성육신하신 예수님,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증거할 자 요한이 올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을 의미 부여를 해보면, 어, 내가 예수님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걸 알아야 되는구나. 예, 그렇죠. 인간의 본분이죠, 이게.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를 넘어서 예수님의 제자이고 이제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주의 오실 길을, 재림하실 주님을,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준비하게 하는 내가 돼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질문은 똑같습니다. 이 주제를 질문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누구이고 나는 무엇을 위한 존재인지를 알고 사는가. 그래서 내 가치관과 사고방식, 사고체계의 뭐 세계관, 내 자존감, 자아인식하는 이 모든 것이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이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뭐하는 사람인가. 그리고 이 땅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또 다른 사람에게 믿게 하는 존재인가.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나에게 분부해 주신, 나에게 명령해 주신, 나에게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그 어명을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럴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데오빌로를 찾아서 예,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전하고, 예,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개요상으로 보면은 어떻게 본문이 구성되어 있는가 보면은 크게 세 챕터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오 절에서 칠 절은 요한의 가정, 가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의 가문은 명문 가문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큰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자식이 없는 일이인 것이죠. 제사장 가문에 자식이 없다. 정말 수치요 멸시천대를 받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예, 그런 명문 가문, 이해할 수 없는 참 이렇게 훌륭한 가문인데 그 일이 예, 자식이 없는 아, 아, 일이 있는 것이죠. 안타까운 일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되어져서 이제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통해서 요한의 출생 예고를 고지해 줍니다. 그래서 엄청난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돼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이제 이십삼 절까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내용은 사가랴가 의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엘리사벳의 예, 임신 소식이 들려지니까 엘리사벳에게서는 예, 점점점 배가 들려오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예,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 이렇게 세 흐름으로 돼 있는데 나중에 본문 볼 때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눠야 될 내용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위한 존재인지 알고 사는가, 그것을 지금 쭉 얘기해 주고 있는 내용이 정체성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네, 사명 시리즈, 정체성 사명 시리즈가 될 터인데 내가 누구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 성경을 통해서 차례대로 그렇게 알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려야 되고 제자 되고 제자 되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출생 예고 의미가, 아, 나도 이런 세례 요한과 같은 존재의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샬롬입니다.